To Chinese Conversation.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Weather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가실까요? It's cloudy 하네요. 자, cloud에다 y를 붙여 형용사가 됐죠. 그래서 구름이 낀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날이 흐렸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Very cloudy. 날이 몹시 흐렸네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아, 그러면 it's overcast를 쓰셔도 되겠죠. Overcast도 역시 흐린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날이 흐렸습니다. The sky is full of clouds 하네요. 자, 하늘이 be full of는 무엇으로 가득 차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예, 그래서 하늘이 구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구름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날이 흐렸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the sky is clearing up 했네요. 자, 하늘이 clear up 하고 있다네요. 자, clear up은 날이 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예, 날이 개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자, clear up이 또 뭐 정리하다 또는 뭐 치우다 그런 뜻도 있고요. 또는 해결하다 그런 뜻도 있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It's raining outside. 자, 비가 밖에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저 밖에 내리고 있네요. 그런 의미가 되겠죠. Outside는 out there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it's still drizzling. 또는 뭐 it's still sprinkling. 자, 원형은 drizzle이죠. D-R-I-Z-Z-L-E. 이가 떨어나면서 ing 붙여서 현재 분사이 됐죠. 그래서 비가 아직도 부슬부슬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또 sprinkling을 쓰셔도 되겠죠. sprinkle. 자, sprinkle이라는 말은 뿌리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흙뿌리다. 네, 그래서 보슬비라는 의미도 있고요. 보슬비를 뿌리다. 다시 말해서 날이 부슬부슬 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또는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Sprinkling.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S-P-R-I-N-K-L-E인데요. 이가 잘라나면서 ing 붙여서 현재 분사이 된 겁니다. 자, it's just a passing shower 해네요. 단지 지나가는 소나기일 뿐이에요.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단지 지나가는 소나기입니다. 자, 샤워라고 하는 것은 소나기라는 의미도 있고요. 또는 샤워라는 뜻도 있고요. 또는 샤워를 하다 그런 의미도 있죠. 그리고 또 baby shower라는 게 있죠. Baby shower는 어떤 임산부에게 선물을 갖다 주고 축하하는 파티를 갖다가 baby shower라고 하죠. 그리고 또 bridal shower라는 게 있습니다. Bridal shower, 신부, 그러니까 결혼 앞둔 그 신부에게 선물을 갖다 주는 그 증정 파티, 그것이 바로 bridal shower라고 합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it's raining on and off 했네요. 자, 비가 내리고 있는데 on and off 한대요. 켜졌다 꺼졌다 한대요. 다시 말해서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죠. On and off 대신에 off and on 하셔도 마찬가지입니다. Off and on. It's raining off and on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it's raining. It's been raining이네요. 이거는 it has been raining 이렇게 되는 거죠. On and off since this morning 해네요. 자, 오늘 아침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it's raining cats and dogs 하네요. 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Cats and dogs는 억수로 그런 의미가 되겠죠. Cats and dogs. 비가 억수로 내리고 있습니다. Buckets. 자, bucket이라고 하는 것은 양동이죠. 양동이. 우리가 buckets라 그러기도 하는데요. 자, 그러니까 buckets의 양. 아주 그냥 양동이의 양으로 그냥 쏟아붓듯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억수로 내리고 있습니다. 또는 뭐 hard, 아주 심하게 heavily로 쓰셔도 되겠죠. heavily. 또는 뭐 in torrents, torrent라고 해서 뭐 급류라는 의미도 있지만요. 엄청난 양의 물을 갖다가 또 torrent라고 하죠. 그래서 아주 억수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자, it's pouring outside 하셔도 되겠죠. Pour라고 하는 것은 쏟아붓는 겁니다. 밖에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폭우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It's snowing. 눈이 내리고 있네요. It's sleeting 하면은 sleet라는 것은 뭐 진눈깨비죠. 진눈깨비가 내리다. 그래서 ing가 붙어서 현재 분사가 됐죠. 그러면 it's hailing 했네요. 자, hail이라고 하는 것은 우박이죠. 우박이 내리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ng 붙여 현재 분사가 됐네요. 자, hail이라고 하는 것이 뭐 소리쳐서 부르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call의 의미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it's hot. 날씨가 아주 뜨겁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죠. It's humid 하면 날씨가 아주 습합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명사인 humidity죠. humidity, 습기. 자, 그다음에 sweltering 하네요. 자, sweltering. 아주 날씨가 푹푹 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아주 푹푹 찌는 무더위. 무더위를 swelter라고 합니다. sweltering 하면 날씨가 아주 푹푹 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Very hot 하는 거죠. It's cold. 날씨가 춥습니다. It's chilly. 날씨가 서늘합니다. 자, it's freezing. 자, freeze, 얼다, 얼리다, 얼게 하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freezing 하면 아주 어는 듯 합니다. 아주 살을 에이는 듯 하다. 추워서, 추위가. 자, 그러면 how it blows 해네요. 자, blow. 바람이 불다 또는 뭐 입으로 불다 그런 의미도 있고요. 뭐 강타, 강타하다 이런 의미도 있죠. 타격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how it blows 하면은 아주 강풍이 부는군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아주 강풍이 붑니다. 그러면 what a storm 하면은 아주 폭우가 쏟아지는군요. 그런 의미가 되겠죠. What a storm. 아주 대단한 폭우입니다. 아주 그 돌풍을 아주 폭풍을 돌발한 비가 내린 거죠. 폭우죠. Storm.
폭풍우가 붑니다. 대단한 폭풍우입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at a downpour 하면은 아주 폭우가 쏟아져 내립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Downpour, 폭우를 의미합니다. 그다음에 what a snow 하면은 눈이 대단히 폭설이 내리고 있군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what a blizzard 하면 아주 눈보라가 치는군요. 아주 대단한 눈보라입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눈보라, 눈보라치다. Blizzard. 그리고 we have a heavy rain 하면은 우리는 폭우가 내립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주 폭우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폭우가 내립니다. 그러면 we have a downpour 해도 역시 폭우가 쏟아집니다. 그런 의미고요. 또 we have a snow 하면은 heavy snow 하면은 아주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t's all for today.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